중기의 것을 활용합니다. 왜? 적도판에 지금 줄 세워놨으니까, 그죠? 적도판에 줄 쫙 세워놨으니까 이 세포가 정상적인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가, 수가 문제가 없는가, 모양이 문제가 없는가, 언제 보는 게 제일 효과적일까요? 적도판에 쫙 배열된 그 모습을 우리가 핵형 분석할 때 사용하게 되고요. 이 부분들은 다음 강좌 때 제가 핵형 분석에 대한 실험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하튼 적도판에 염색 분체가 무작위 배열을 하고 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시, 주셔야 됩니다. 이때 방추사가 미세소관과 결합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방추사가 미세소관과 결합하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은 방추사의 미세소관이 결합하기 시작하는 단계라 그러면은 전기보다도 조금 지났는 전중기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방추사의 미세소관이 결합한다고 하는 것은 중기 때 완전히 볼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사실상 이것은 전기와 중기의 중간쯤 되는 전중기에서 이미 시작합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방추사의 미세소관이 결합한다. 요것은 이미 전중기에 시작하게 된다. 요거 꼭 헷갈리지 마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방추사에 결합된 미세소관이 있지만은 또 결합하지 않은 미세소관도 있습니다. 미세소관의 타입이 두 타입이에요. 하나는 어, 염, 염색분체의 어, 방추사, 염색분체에 방추사가 결합하는 미세소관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결합하지 않는 미세소관이 있습니다. 에, 물론 동원체 부위에 이것이 결합을 하죠. 그러면은 결합하지 않는 미세소관은 뭘 하는가? 후기 때 세포가 이렇게 쭉 늘어나게 하는, 잘 밀리도록, 그죠? 그와 같은 일들을 수행하는데 활용이 된다. 요 중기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후기가 되겠습니다. 후기는 방추사 부착 미세소관입니다. 이 녀석들의 길이가 이렇게 저, 작아져요. 짧아집니다. 뭐 하면서? 탈중합되면서, 그죠? 어, 여러분 미세소관 우리 이미 공부를 많이 했죠. 알파 tubulin과 베타 tubulin의 이합체로 구성된다 그랬죠. 자, 방추사가 신장된다는 것은 중합 반응이 계속 일어나는 거고, 이렇게 미세소관의 길이가 짧아진다고 하는 것은 탈중합 반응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해서 미세소관의 길이가 점점 점점 짧아지면서 염색 분체는 어떻게 된다? 양극으로 이동하게 된다. 양극으로 이동하게 된다.
그리고 이 후기가 체세포 분열 전체적인 시간으로 봤을 때, 즉 분열기에서 분열기 중, 제가 적어드릴까요? 분열기 중 가장 짧은 시기다. 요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여하튼 후기 때는 방추사가 어, 짧아지면서 염색 분체를 양극 쪽으로 밀고 간다. 끌고 간다. 왜? 핵분열하기 좋도록 그렇게 가죠. 자, 이제 말기가 되겠습니다. 말기 때가 되면은 전기와 반대 기전입니다. 전기 때는 라민의 인산화가 일어났다면은 말기 때는 뭐가 일어난다? 라민의 탈인산화가 일어나고, 핵막과 인이 소실되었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죠? 이것에 다시금 핵막이 복구가 되고 인도 복구가 되는, 또 염색 분체로 바뀌어졌는 이것이 이제는 뭐인데 염색질로 변환이 되는 그와 같은 시기가 됩니다. 자, 두 개의 딸세포를 형성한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전기가 가지고 있는 그 세포가 그 디엔에이 총량을 기준으로 보자면은 전기, 중기, 후기로 가면은 디엔에이 총량이 변화가 없죠. 사실상 그죠? 아직 핵분열 안 했으니까. 그래서 말기에서 핵분열을 하게 되고 딸세포를 완전히 형성하게 되니까 전기, 중기, 후기까지는 변화가 없었지만은 여기서 이제 말하자면 변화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적어 들어볼게요. 디엔에이 총량입니다. 어, 핵 하나당 디엔에이 총량이죠. 디엔에이 총량 per 핵 한 개당. 핵 한 개 디엔에이 총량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후기와 말기 사이에서, 즉 말기 때 이렇게 반감이 되는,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핵 하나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총량이에요. 핵 하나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총량은 전기, 중기, 후기가 같습니다. 그죠? 아직 핵분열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말기가 되면은 이제 두 개의 딸세포로 나뉘어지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핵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핵 하나당 디엔에이 총량은 이쪽에 비해서 절반으로 줄어드는, 예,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예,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그때 언제다? 말기 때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자, 이제 이렇게 핵분열이 일어났으면은 곧이어서 뭐가 일어날까요? 이제 세포질도 분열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핵분열만 되면 안 돼요. 핵분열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질까지 완전히 분열되면서 정상적인 두 개의 세포가 되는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는데, 지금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의 경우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 뭐라 그럽니까? 동물 세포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미세 섬유에 의해서, 미세 섬유에 의해서 어, 요렇게 에, 짜부러지는 이와 같은 패턴을 그리게 되고, 마침내 에, 두 개의 딸세포 이렇게 완전히 분리되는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죠. 자, 그러나 식물세포의 경우에는 요렇게 제가 요거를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분비소낭입니다. 분비소낭이다. 어디에서 나올까요? 식물세포의 골지체로부터 형성되는 분비소낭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 여기서는 뭐가 됩니까? 이건 판처럼 생겼습니다. 세포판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뭐가 될까요? 여기처럼 세포벽이 되는 요와 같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질 분열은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죠. 자, 이제 제가 팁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체세포 분열의 억제제가 있습니다. 체세포 분열을 의도적으로 안 시켜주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런 방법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콜히친이란 약물입니다. 이것은 방추사의 생성을 억제시킵니다. 말하자면 방추사가 언제 생성이 되죠? 전기 때 생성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저 때부터 이미 이 과정이 안 일어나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핵분열을 막아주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방추사의 생성을 억제시킨다. 제가 여기 배수체라고 적었습니다. 배수체입니다. 식물의 경우입니다. 식물의 경우 배수체를 일부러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식물의 경우 배수체를 만든다 하는 것은 이것은 나쁜 의미보다는 좋은 의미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품종 개량의 하나의 수단이다. 이렇게 알아두셔도 됩니다. 주로 농업에서 이걸 많이 활용합니다. 농업에서 이렇게 배수체를 양산시키고 결국은 이걸 통해서 작물의 생산량을 증대시키는 이런 용도로 우리가 활용하고 있고, 두 번째 택솔이란 약물입니다. 이것은 방추사의 분해를 억제시킵니다. 그럼 어디를 영향을 주는 거죠? 중기 이후에 후기 때 되면은 미세소관의 길이가 짧아져야 되는데 이것을 안 해준, 뭐 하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렇지? 예, 방추사가 어, 부착되는 미세소관의 길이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 부분들을 어, 억제시켜주는 예? 방추사의 분해를 억제시켜줘서 후기 이후로 가는 이 과정을 막아주는 거죠. 결국은 핵분열을 못하도록 해주는, 세포 분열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항암제로 택솔을 그렇게, 지금은 막 이거 아주 이런 약물보다 훨씬 좋은 약물이 많이 개발됐습니다만은 이 항암제가 초장에 이제 개발됐을 때는 그 당시만 해도 좀 괜찮은 약물이 축에 들었죠. 여하튼 콜히친과 택솔의 원리는 이렇다. 한쪽은 방추사 생성을 억제시키는 방법, 하나는 방추사의 분해를 억제시키는 방법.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세포 분열이 억제되는 거다. 그런 맥락입니다.